요한복음 4장 27절부터 42절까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이때 제자들이 돌아와서 예수께서 여자와 말씀하신 것을 이상히 여겼으나 무엇을 구하시나이까? 어찌하여 그와 말씀하시나이까? 묻는 자가 없더라. 여자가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로 들어가서 사람들에게 이르되 내가 행한 모든 일을 내가 말한 사람을 와서 보라. 이는 그리스도가 아니냐 하니 그들이 동네에서 나와 예수께로 오더라. 그 사이에 제자들이 청하여 이르되 랍비여 잡수소서. 이르시되 내게는 너희가 알지 못하는 먹을 양식이 있느니라. 제자들이 서로 말하되 누가 잡수실 것을 갖다 드렸는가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이것이니라. 너희는 넉 달이 지나야 추수할 때가 이르겠다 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눈을 들어 밭을 보라. 희어져 추수하게 되었도다. 거두는 자가 이미 삯도 받고 영생에 이르는 열매를 모으나니 이는 뿌리는 자와 거두는 자가 함께 즐거워하게 하려 함이니라. 그런즉 한 사람이 심고 다른 사람이 거둔다는 말이 옳도다. 내가 너희로 노력하지 아니한 것을 거두러 보내었노니 다른 사람들은 노력하였고 너희는 그들이 노력한 것에 참여하였느니라. 여자의 말이 내가 행한 모든 것을 그가 내게 말하였다 증언하므로 그 동네 중에 많은 사마리아인이 예수를 믿는지라. 사마리아인들이 예수께 와서 자기들과 함께 유하시기를 청하니 거기서 이틀을 유하심에 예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믿는 자가 더욱 많아 그 여자에게 말하되 이제 우리가 믿는 것은 네 말로 인함이 아니니 이는 우리가 친히 듣고 그가 참으로 세상의 구주신 줄 앎이라 하였더라. 아멘. 오늘도 새로운 하루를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오늘은 주의 날 목요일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예수님과 사마리아 여인과의 대화 이후에 있었던 일입니다. 어제까지 해서 예수님과 사마리아 여인 간의 대화는 다 끝이 났습니다.
결국 그 대화는 거의 여인의 남편의 이야기로 해서 결국은 예배에 관한 것으로 이야기가 끝이 납니다. 이렇게 예수님과 한참 대화를 나누고 있을 때 제자들이 돌아왔습니다. 즉 예수님께서 여인과 이야기를 나누실 때 제자들은 자리에 없었습니다. 제자들은 자리에 없었고 예수님과 여기 사마리아 여인 간의 대화가 거의 다 끝나갈 때쯤에 제자들이 돌아왔습니다. 근데 제자들이 돌아와서 보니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여인과 대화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 27절에 보니까 이 제자들도 이상하게 여겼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뭘 이상하게 여겼냐? 왜 사마리아 여인과 이야기를 나눌까? 의아해했다는 것입니다. 충분히 그럴 것이 당시 유대인들이 사마리아 여인과 상종하지 않았기 때문에 제자들은 처음부터, 어떻게 보면 처음부터 사마리아에 들어가는 것부터 못마땅했을 수도 있습니다. 이 제자들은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사마리아 땅으로 들어가 본 적이 없었을 것입니다. 계속적으로 유대와 갈릴리 왔다 갔다 할 일이 있어도 사마리아를 들어가 본 적이 없었을 거예요, 이 제자들도. 그런데 예수님께서 아주 당당하게 사마리아로 들어가실 때부터 이 제자들은 조금 의아했을 것이고 어떻게 보면 조금 못마땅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서 이 여인과 사마리아 여인과 아예 이야기를 나누고 계시는 모습을 보니 이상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제자들 중에 누구 하나도 왜 여인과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지 묻는 사람이 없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왜 제자들이 한 명도 묻지 않았을지는 그 이유는 정확히 알 수 없지만 아마도 제자들은 말려봐야 소용없다라고 생각했을지 모릅니다. 우리가 말려봐야 어차피 대화 다 끝 무렵인데 다 끝나가는 것 같은데 이제 와서 그거 물어봐야 무슨 소용이 있으며 그렇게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 이후에 28절부터 보니 예수님과 대화를 나눈 이 여인이 하는 행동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이 여인은 물동이를 버려두고 마을로 들어가서 사람들에게 외쳤습니다. 내가 그리스도를 만났다 라고 사람들에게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여인은 처음에 물을 길러 왔습니다. 우물가에 물을 길러 왔습니다. 시간은 6시경이라고 되어 있었는데 6시경이면 우물가에 물을 기르러 나오는 시간이 아닙니다. 당시 유대 시간으로 6시면 거리에 사람들이 거의 없는 그런 시간입니다. 이 여인은 사람이 거의 없을 만한 그런 시간에 물을 기르러 온 것입니다. 그만큼 이 여인은 사람들의 눈에 띄는 게 싫었습니다. 그래서 일부러 사람이 없는 시간에 물을 기르러 왔는데 거기서 예수님을 만났고 예수님과 대화를 했습니다. 그리고는 아, 이분이 진짜 그리스도이신가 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물동이까지 버려두고 마을로 들어가서 사람들에게 외치기 시작했습니다. 이미 이 여인에게 이 물동이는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왜? 예수님을 만났고 예수님을 만났다라는 건 내 영적인 문제가 해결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물동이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물동이를 버려두고 마을로 쫓아가서 사람들에게 외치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 결과 30절에 보니 이 여인의 말을 듣고 사람들이 예수님께 몰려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39절로 넘어가면 동네 중에 많은 사마리아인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사마리아에 들어가신 이유입니다. 그 당시 유대인들이 사마리아 사람들은 사람 취급도 하지 않았고 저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을 필요도 없고 절대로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없다라고 생각했지만 예수님께서는 사마리아인들도 하나님의 백성임을 인정하셨고 바로 이 모습, 사마리아 여인 한 사람으로 인하여 그 동네 사람들까지도 예수님을 믿게 되어지는 그 모습을 보시기 위해서 사마리아로 들어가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사마리아로 들어가는 것 제자들도 못마땅했을 수 있고 제자들이 못마땅해 하는 것보다 유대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지켜보고 있는 그런 상황 속에서 예수님은 아랑곳하지 않고 바로 이것을 위해서 사마리아 사람들이 예수님께 나오는 이 모습을 보시기 위해서 사마리아로 들어가기를 주저하지 않으신 것입니다. 유대인이냐 사마리아인이냐 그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런 구분 없이 온전히 영혼을 사랑하는 그 마음 하나로 사마리아로 들어가신 것입니다.
우리 가운데 바로 이 마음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너 나를 구분하지 않고 나와 타인을 구분하지 않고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께 나와야 하는 하나님의 백성임을 인정하고 그 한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어떻게든 한 영혼이라도 주님께 인도해야겠다는 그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것이 바로 땅끝을 향하신 하나님의 마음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오늘 하루도 이 마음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기를 바라고 주님 부르시는 그날까지 이 마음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난밤에도 편안한 쉼을 주시고 오늘도 새로운 하루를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의 삶을 하나님 인도하시고 오늘 하루도 우리가 한 영혼을 위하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